안녕하세요. 코모코 한의원 원장 문상호입니다. 저희 한의원을 검색해 주시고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물혹이라는 생소한 질환을 검색해 보고 찾아보시고 여러 가지 의구심과 불안한 감정들이 있으실 겁니다. 코물혹에 대해서, 그리고 코모코 한의원에서 하는 코물혹 비수술 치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코물혹은 말 그대로 코 안에 생기는 물혹입니다. 물혹은 종양이라는 얘기입니다. 종양이라고 해서 놀라지 않으셔도 됩니다. 양성 종양이 있고 악성 종양, 즉 암이 있습니다. 코물혹의 원인은 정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제가 코물혹 환자분들을 지속적으로 봐왔더니 한 가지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비염, 축농증 등 이비인후과 질환을 앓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비염, 축농증들을 제대로 치료하지 않고 방치해뒀을 때 코물혹이 생길 수 있다는 추론을 하게 된 것입니다. 코안, 즉 비강 안에 물리적으로 물혹이 있기 때문에 코막힘은 기본적으로 있습니다. 비강의 점막을 물혹이 계속 자극을 하기 때문에 콧물이 계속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냄새를 맡는 세포들이 있는 곳을 막아 냄새를 못 맡을 수도 있습니다. 코물혹은 외과적인 질환이기 때문에 외과적인 치료를 받으셔야 합니다. 양약이나 한약만 먹는다고 해서 저절로 없어지지는 않습니다. 반드시 물리적으로 제거를 해야 합니다. 코물혹의 치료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